열왕기상 6장 14절에서부터 38절입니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꽃을 아로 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있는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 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아로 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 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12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어제 저희가 나누었던 말씀 중에 좀 생뚱맞은 하나님의 말씀, 선포가 포함이 되어 있던 것을 보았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 열왕기상 6장은 계속해서 성전 건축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 성전이 어떤 규모로 이루어졌다. 그리고 거기에 오늘 말씀에는 어떤 장식들, 어떻게 그것을 꾸몄다라는 설명을 하시는데 그 한 중간에 조금 생뚱맞은 말씀이 11절서부터 13절 말씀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했다라고 시작을 하죠. 그 말씀이 뭐냐? 다른 게 아닙니다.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성전 건축하는데 이렇게 해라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자, 지금 주제는 뭐냐? 성전이에요. 성전. 성전의 규모가 어떠해야 되고 또한 어떻게 장식해야 되고 그래서 7년 동안 그 성전을 다 만들었다라는 게 이 6장 전체의 내용인데 사실은 더 중요한 주제가 뭐냐? 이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 잊지 마라. 그게 뭐냐? 바로 순종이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순종이라는 하나님의 율례 그리고 또 계명, 법도, 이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하는 거죠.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교회 건물 으리으리하게 지을 수 있습니다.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대리석으로 깔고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에서 수입해가지고 금장으로 만들고 여러 가지 일들을 다 할 수 있어요. 정말 으리으리한 교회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냥 가다 보면은 마룻바닥이 반질반질 해가지고 그냥 그게 거울바닥처럼 내 얼굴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잘 꾸며지고 잘 maintain 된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하시고 찾으시는 것은 무엇이냐? 아무리 그렇게 교회 건물을 으리으리하게 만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거기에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함으로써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솔로몬에게 그러셨어요. 네가 아무리 일을 한다 할지라도 더 중요한 게 뭐냐? 말씀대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저희가 나눈 본문도 그렇습니다. 마지막 38절에 보니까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 건축을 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그 전에, 그 바로 전에 보니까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끝났다라고 했습니다. 설계와 식양대로. 그러니까 뭐라고요? 이렇게 지으라고 한 그 blueprint를 따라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틀림없이. 그 blueprint 어디서 온 겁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거든요. 성전의 그 규모를 보면은 물론 커졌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성막보다 약 2배의 크기로 커집니다. 그러나 그 구조와 또한 그 비율 같은 이런 모든 것들, 거기에 뭐가 있어야 되고 어디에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은 예전에 있었던 성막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 성막을 지을 때 어떻게 지었느냐 기억하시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셔서 이렇게 지으라 라고 일일이 다 가르쳐 주신 내용입니다. 그게 바로 설계와 식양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한 게 아닙니다. 설계사에게 맡겨가지고 성전을 어떻게 지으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이 완성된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그 11절과 13절 말씀과 11절에서부터 13절 말씀과 연결이 됐다고 믿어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구하신 것, 말씀의 순종이었습니다. 말씀대로라는 거예요. 성전을 짓는 것도 그렇습니다. 어쩌면은 솔로몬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조금 더 화려하게, 조금 더 근사하게, 조금 더 많은 것으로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In God's eyes, 하나님의 눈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지어진 성전이야말로 가장 거룩하고 가장 귀한 하나님께 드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그래요. 때로는 우리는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으로 드리면은 하나님이 좋아하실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먼저 찾으시지 어떤 모습을 구하시는 게 아닙니다. 말씀대로 살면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조금 부족하다 그래도 조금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기뻐 받으시는 분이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 솔로몬이 거룩한 성전을 완공했습니다. 화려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또한 뜻대로 했다라는 사실에 도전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며, 그럼으로써 주님의 뜻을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말씀대로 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벌써 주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시간을 감사함으로 또한 찬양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